개인은 육십 퍼센트대의 부채가 있고 국가는 지디피 대비 이백삼십팔 퍼센트의 부채를 가지고 있는 일본이 저걸로 해서 경제가 회생이 돼 있어. 아베가 저 정책을 써. 아베노믹스. 근데 우리는 일본과 반대로 가고 있어. 국가는 부채가 사십 퍼센트야. 한국이야? 개인은 구백구십칠 점 구 퍼센트. 이게 여기는 이자가 일 년에 백조가 나가. 이 사람들은 이자가 없어. 일본은 이자가 없는 금리야. 융자도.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국가 부채는 융자가 있어 없어? 이자가 있어 없어? 영 퍼센트야. 이것도 영 퍼센트야. 그러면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가? 보이나 안 보이나? 보이나 안 보입니까? 자, 이 사람들은 이자가 양쪽 다 안 나가. 그래도 국가가 이백삼십팔 퍼센트의 부채를 가지고 있는데 세계적인 부자 국가야. 개인들의 총 국민 부채는 육십오 퍼센트. 지디피에, 지디피 대비. 그럼 우리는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는 거의 없어. 사십 퍼센트야. 그런데 개인 부채는 구십칠 점 구 퍼센트야. 근데 일 년에 백조 이자를 가지고. 이거는 정권 잡은 정권을 하는 자들, 정치인들이 금융회사와 연결이 돼 있다는 소리야. 도둑놈들하고 연결이 돼 있다는 소리예요. 국민들 고열을 일 년에 백조씩 이자로 걷어가고 있어. 그것도 돈이 어려서 연체하면은 세 배로 받아, 두 배로 받아. 이게 뭐요? 연체하면은 이자를 더 깎아줘야 돼. 뭐 일부러 연체하는 사람 있어? 그러니까 연체에 대해서 이자를 더 받는 제도는 없애야 돼. 알겠죠? 아니, 배고파서 죽어가는 놈을 갖다가 오히려 거기 가서 피를 뽑아가는 놈들 아니야. 어, 맞아, 맞아. 나는 이런 정치하는 사람들 보고 내가 하늘에서 와서 이걸 보고 내 졸도를 해요, 지금. 아, 여러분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? 그렇게 꼭 정권과 은행, 금융과 연결된 사람들 뒤에 뽑아? 허경영이 나가니까 저거 미친놈이라고 그러고? 여러분 후손들이 내의 도움으로 살 수 있다는 걸 명심하기 바래요. 일반 인간들의 머리로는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.